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커브를 타는 남자 윤커브입니다. 일단 오늘의 주제는 제가 지금까지 했었던 튜닝 용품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해주는 그런 콘텐츠이고, 저는 지금까지 슈퍼커브 두 대를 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슈퍼커브와 이십삼 년식 화이트커브를 타고 있는데 어 그래도 제가 생각보다 한 튜닝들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을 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저의 튜닝 포인트는 일단 오로지 이쁘게 하자, 이거를 중점으로 잡았고, 파츠에 대한 생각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키지마 미터 바이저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슈퍼커브를 타면서 스크린을 이 한 가지밖에 쓰지 않았어요. 왜냐? 제 눈에 이게 진짜 너무 이뻤거든요. 오로지 이거 하나만 고집을 했었고, 일단 제품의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가격은 요새 이십만 원 정도로 하는 것 같고, 일단 이십만 원에 대한 가격이 진짜 굉장히 비싸고 부담스럽긴 한데 그 정도의 값은 합니다. 일단 제품을 받아보시면 일단 퀄리티가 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이렇게 멀티 바가 달려 있어서 그 바에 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다. 이제 뭐 액션캠이라든지 휴대폰 뭐 이런 것들을 거치할 수가 있었고, 뭐 여러 방면으로 쓸 수 있는 점은 많았습니다. 이제 단점을 얘기해 드리자면 일단 스크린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일단 스크린에 효능을 하지 못한다. 이제 스크린이 이제 바람을 좀 막아주고 이런 기능이 돼야 되는데 일단 그걸 하지를 못해. 그리고 일단 구매는 위바이크에서 할 수 있는데 일본에서 직구로 하는 그런 사이트예요. 직구를 많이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아 구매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이다. 근데 요즘에는 하도 좋은 스크린이 많이 나와서 뭐 저렴한 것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미러 제품입니다. 제가 바엔드 미러와 이제 L자 크롬 미러 이렇게 두 가지를 장착을 해봤었는데, 일단 중점이 뭐라고 했죠? 일단 이쁜 거. 저는 그냥 이 두 개가 이뻐 보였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었고, 일단 저의 생각입니다. 일단 오토바이를 잘 타지 못한다, 초보다, 그리고 어 내가 주행을 하는데 일단 백미러를 아예 안 본다 하시는 분들은 뭐 사셔도 될 것 같다. 하지만 내가 주행 중에 무조건 백미러를 봐야 돼, 아 나는 오토바이를 잘 못 타 하시는 분들은 절대 구매를 해서는 안 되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이름이 미러인데 일단 보이지가 않아요. 진짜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행 중에 숄더 체크로 운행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쳐다도 보면 안 되는 제품이다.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그렇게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자, 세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휠 종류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했던 휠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스포크휠, 마차휠, 웨이브휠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지금까지 달아왔었고, 일단 스포크휠과 마차휠은 튜브 타입의 휠입니다. 그래서 이제 타이어를 넣기 전에 그 안에 튜브를 먼저 장착을 하고 이제 타이어를 끼우는 그런 방법인데, 이게 tubeless 타입보다는 확실히 공인비도 많이 들고 이제 수리도 용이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제 눈에는 뭐 스포크휠, 마차휠이 일단 가장 이뻤다. 그래서 달았었고, 지금은 웨이브휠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tubeless 타입으로 이제 튜브가 필요 없는 타입인데 뭐 그냥 순정휠과 똑같다 보면 돼요. 그래서 웨이브휠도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타고 있고, 요즘에는 진짜 너무나 좋은 휠들이 많이 나와서 뭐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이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스포크휠이나 마차휠 뭐 불편한 점은 있지만 뭐 각자의 개성에 맞게 꾸미고 타는 데는 뭐 크게 비추천하진 않는다. 하지만 이제 뭐 나는 정비에 대한 걱정이 많이 들고 이러시는 분들은 이제 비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세 제품을 전부 다 어, 괜찮게 탔다, 나는 뭐 하나 나쁜 게 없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제가 달아본 제품은 바로 크롬 프론트 캐리어입니다. 프론트 캐리어가 이제 바구니나 아니면 그 위에 짐을 적재하기 위해서 다는 제품인데 뭐 기존에도 달려있죠. 그런데 크롬 프론트 캐리어는 거기서 색깔만 크롬으로 바뀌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결론, 내가 크롬으로 튜닝을 할 게 아니다 그러신 분들은 전혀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도 뭐 굳이 추천하지 않는다. 뭐 기존 순정 걸 써도 무방하다 처럼 난 크롬에 미친놈처럼 튜닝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프론트 캐리어를 소개를 했으면 다음은 무조건 바구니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구니도 두 가지를 사용해 봤었고, 이제 처음에는 크롬 바구니, 그리고 슈퍼커브 순정 바구니도 사용을 했었어요. 아 근데 제 생각에 멋으로 갈 거면 뭔가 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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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론트 캐리어에 크롬 바구니 하면은 그게 진짜 멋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확실히 바구니를 다니까 이 바구니를 많이 쓰긴 합니다. 뭐 주머니에 넣을 것도 다 바구니에 넣고, 뭐 장을 보러 간다든지 그래도 바구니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실용성으로나 쓸 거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이에요. 하지만 바구니 달면 안 좋은 점, 일단 주행을 할 때 조금 더 불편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실어놓은 짐이 아닌 남이 실어놓은 짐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쓰레기를 그렇게 많이 버립니다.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 여기가 쓰레기통으로 보이나? 진짜 굉장히 뭘 많이 넣어주십니다, 사람들이. 일단 그런 부분도 불편한 점에 속한다. 이 정도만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텍스홀더입니다. 이것도 그냥 솔직히 꾸미기용이에요. 이거에 달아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사진이나 이런 걸 붙여넣는 그런 건데, 솔직히 이것도 내가 오토바이를 조금 디테일하게 꾸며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면 굳이 필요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얘기해드리자면 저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라는 점, 그래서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조금은 생각하는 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솔직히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디테일하게 꾸미시는 분들이면은 어 무조건 장착해야 됩니다. 무조건 장착해야 돼. 이거 진짜 이뻐요. 근데 그건 확실해. 자, 다음으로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슈퍼커브 rear tandem bar입니다. 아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많은 포인트가 돼요. 뭔가 나의 이 공간을 확보해준다? 뭔가 울타리를 만들어준다? 그런 느낌은 개소리고 확실히 이뻐요. 없으면 진짜 너무 허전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tandem bar를 진짜 좋게 사용하고 있는 이유가 다음 제품에서 나옵니다. 그럼 일단 다음 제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저는 이 제품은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이제 알리에서 산 가방 두 개입니다. 어, 이 가방들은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해요. 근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니까 일단 퀄리티는 전혀 좋지 않다. 뭐 마감도 좋지 않고 큰 기대는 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가격대에 비해서 괜찮다는 점. 자, 제가 여러분이 보시는 이 둥그런 가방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rear tandem bar에 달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장갑도 놓고, 뭐 이제 공기압 넣어주는 그런 기구도 놓고, 그 다음 뭐 각종 공구들을 조금씩 넣고 다녀요. 어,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뭐 오토바이는 솔직히 많은 분들이 방치하시잖아요. 뭐 집에 들고 오지 않잖아. 뭐 방 안에 보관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좀 더러운 곳에 많이 보관이 되는데 뭐 저렴한 가격이니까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가방도 그냥 방치를 시킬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비나 이런 걸 맞아도 뭐 딱히 뭐 손상이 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이 가방은 무조건 추천드린다. 네모난 가방은 저는 베트남 캐리어에 달고 다녔어요. 이 제품 두 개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달아본 제품은 슈퍼커브 비상등 스위치와 릴레이입니다. 어, 이거는 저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슈퍼커브 기본이 비상등이 안 들어있어서 비상등은 생각보다 많이 쓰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무조건 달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제품은 혼자 자가 장착이 무조건 가능해요. 그래서 조금 더 플러스 점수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삼천팔백 원에서 한 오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뭐 자가 장착도 가능하고 비상등도 켤 수 있고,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제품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의 생각은 이 제품은 무조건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달아본 제품은 바로 발판 종류입니다. 일단 슈퍼커브 기존 발판이 진짜 너무 없어 보여요. 그냥 고무 하나만 띠 끼워 놨는데 아 그게 너무 안 이쁘고 보기가 싫어서 두 가지를 해봤습니다. 제일 처음 해봤던 게 non-slip 발판. 이게 가격이 진짜 굉장히 비싸요. 한 오만 원 정도 하는데 뭔가 제가 크롬 제품을 너무 좋아해서 이쁜 거는 이 제품이 제일 이뻤다. 근데 이 제품은 너무 단점이 많았습니다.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제품을 달면 일단 오토바이의 모든 진동이 제 다리로 다 느껴집니다. 진짜 거의 오토바이 타는데 다리를 떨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거의 그 정도로 진동이 많이 오고 물이나 이런 게 묻으면 non-slip인데 굉장히 미끄럽더라고요. 막 계속 슬립이 돼. 아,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다시는 안 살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C 일이오 발판은 제가 얼마에 구매한지 정확히 생각 안 나는데 이만 몇천 원? 이 정도에 구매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너무 많은 사람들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일단 고무로 되어 있으니까 진동도 잘 잡아주고 확실히 테두리에 은색깔 포인트가 되어 있으니까 훨씬 슈퍼커브 기존 발판보다는 훨씬 세련돼 보인다. 그래서 저는 만약 추천할 거면 슈퍼커브 C 일이오 발판을 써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만약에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다시 구매하라 하면 저는 C 일이오 발판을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달아본 제품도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바로 오일 계량봉 온도 게이지입니다. 이것도 제가 뭔가 멋을 위해서 달았지 뭐 굳이 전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한 삼만 원 조금 넘는 돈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음 이거는 전혀 필요가 없다. 솔직히 내가 오토바이를 타는데 오일 온도를 보시는 분이 있나요? 굳이 필요가 한가? 그리고 저걸 다는 순간 이제 순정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오일 온도 체크가 정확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 제품은 굳이 필요가 없다. 사지 마라. 돈 낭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접이식 확장형 브레이크 레버입니다. 어, 저는 이 제품은 지금도 달고 있는데 어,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제가 손이 진짜 굉장히 짜리몽땅한 편인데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을 때 뭔가 브레이크가 너무 먼 느낌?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서 썼는데 제 입맛대로 이제 거리도 조절할 수 있고 그렇게 되니까 확실히 브레이크 잡는데 편하더라고요. 저도 이 제품을 알리에서 구매했는데 확실히 알리용 제품이라 그런지 뭐 그렇게 질이나 이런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 제품은 굉장히 만족하고 쓰고 있다. 뭔가 알리에서 산 제품 중에 제일 만족하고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실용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추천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구매해본 제품은 크롬 핸들바 시계와 크롬 핸들바 온도계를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알리에서 구매를 했고 하나당 가격이 뭐 이천 원? 삼천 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일단은 뭐 바가 있어야 일단 장착을 하겠죠. 그래서 일단 바 있는 분들에게는 뭐 한 번은 추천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다. 이게 달아놓으면 생각보다 오토바이가 고급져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어 이거 뭐야? 하시는 분들이 진짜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뭐 하는 말, 어 이거 시계, 온도계 전혀 필요 없는 거야 라고 대답은 했지만 일단 육안상 보기에는 굉장히 고급져 보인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단점은 뭐 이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때문에 고장이 굉장히 빨리 난다는 단점이 있어요. 저도 지금 다 고장이 났는데 그래도 그냥 포인트로 달고 있다. 뭐 가격은 얼마 안 하니까 자기가 바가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제 뭐 클래식 튜닝을 하는데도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걸 달기 위해서 어, 바를 살 거다 그러면 저는 뜯어 말리겠습니다. 뭐 있으신 분들이야 다는 거지 뭐 굳이 이걸 위해서 바를 단다? 아, 이거는 비추천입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시트입니다. 제가 시트에 대해서도 진짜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질문을 받았고, 어 이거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이런 말이 진짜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일단 일 점 오 인치 시트는 제가 아시아바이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정확히 생각나지 않는데 뭐 십몇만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아시아바이크가 굉장히 평이 안 좋습니다. 뭐 일단 잠수를 많이 탄다, 일단 입금이 되는 순간 연락이 잘 안 된다 이런 말이 많은데, 일단 제품은 오긴 옵니다. 근데 서비스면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딱히 추천은 못 드리겠다. 하지만 저는 이 시트는 굉장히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뭐 솔직히 이 시트가 편하진 않아요. 편하진 않는데 어, 저는 근데 어떤 시트를 쓰던지 다 엉덩이가 오래 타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딱히 그런 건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다음에 한 거는 앞에는 기본 순정 시트, 뒤에는 tandem 시트를 단 적이 있습니다. tandem 시트는 제가 당근마켓에서 굉장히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얼마였지? 진짜 싸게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앞에랑 뒤에랑 색깔이 안 맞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시트는 제가 커스텀을 맡겼었습니다. 그때 앞뒤에서 어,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얼마 줬었지? 칠만 원이었나? 생각은 안 납니다. 너무 오래돼서. 어쨌든 화이트로 맡아본 적이 있고 뭔가 시트는 두 개 다 만족을 했다. 하지만 저는 만약에 혼자 탈 거면은 일 점 오 인치 시트, 근데 사람을 뒤에 태울 일이 많다 그러면 무조건 tandem 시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커스텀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뭐 시트 커스텀은 용원 시트가 일 티어죠. 뭐 모든 사람들이 거기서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아무 때나 쳐보고 가까운 데 가서 했습니다. 아, 그래도 퀄리티 괜찮았어요. 그래서 시트 커스텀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 두 개는 두 개 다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했다. 자, 다음으로 제가 달았던 제품은 이제 핸들밸런스, 대구공돌에서 팔고 있는 핸들밸런스를 달았었는데 이게 사공오공, 사공사공이 있습니다. 이게 길이가 더 길면 사공오공, 짧으면 사공사공인데 저는 핸들 밖으로 이렇게 너무 크게 튀어나온 게 싫어서 저는 사공사공을 달았습니다. 일단 대구공돌을 다는 이유, 이제 핸들의 중심을 조금 더 잘 맞춰주고 이제 진동이나 이런 거를 좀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무게추를 옆에 달아주는 거죠. 그런 건데 사공사공을 달았었는데 아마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 아 그래도 조금 더 핸들이 무게가 있어진다 그런 느낌은 받았었습니다. 근데 사공오공을 달면 조금 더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합니다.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제품은 나쁘지 않았다. 제가 지금 바엔드 미러를 장착하고 있어서 대구공도를 달지 않았는데 만약 바엔드 미러를 달지 않았으면 아마도 핸들 밸런스는 제가 설치를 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장착을 해본 제품은 바로 쇼바입니다. 뭐 쇼바 역할이 이제 뭐 방지턱이나 이런 노면이 좋지 않은데 충격을 완화해주는 그런 제품인데 제가 타케가와 쇼바와 그냥 네이버에 슈퍼커브 쇼바라고 치면 나오는 쇼바를 구매를 했었습니다. 타케가와 쇼바는 한 이십만 원 정도 했었고 그냥 슈퍼커브 쇼바는 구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둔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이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뭐 가격을 떠나서 전혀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뭐 그냥 그냥 그저 그렇다, 뭐 이십만 원짜리 달았다고 와 훨씬 좋아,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어요. 뭐 이런 걸 좀 잘 알고 잘 느끼시는 분들은 뭐 좋을지 모르겠는데, 저처럼 자기가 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아무거나 구매를 해도 상관없을 것 같다. 근데 저는 이렇게 좀 까베기처럼 스프링 형식으로 되어 있는 쇼바가 더 이뻐 보여서 이거를 구매를 했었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쇼바가 있어요. 뭐 와이에스에스 쇼바도 있고 굉장히 많은 쇼바가 있는데, 뭐 이거는 저처럼 둔하신 분들은 뭐 아무거나 구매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나는 진짜 차이를 못 느꼈는데 이거는. 어쨌든 저는 뭐 비싸든 싸든 뭐 그렇게 크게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베트남 캐리어입니다. 일단 베트남 캐리어도 슈퍼커브를 타시는 분들이면 국민템이죠. 국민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솔직히 저는 베트남 캐리어를 그렇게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 처음에는 거기에 가방을 달고 다녔는데 지금은 가방을 뺀 상태입니다. 그래서 뭔가 딱히 오토바이 탈 때 짐을 잘 안 실으니까 음 전혀 사용은 하고 있지 않다. 하지만 이제 포인트를 위해서 저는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모두 다 크롬으로 구매를 했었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냥 뭐 이 제품이 이쁘면 이 제품이 달고, 이 제품이 이쁘면 이 제품이 달고, 하지만 나는 가성비로 갈래 하실 거면 무조건 검은색, 크롬이 아닌 검은색으로 선택해야 한다는 점 유의해 두시기 바랍니다. 뭐 다른 분들은 베트남 캐리어를 어떻게 활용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아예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등화리 쪽인데 일단 이건 미리 말하고 가겠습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일단 불법입니다. 일단 등화리 쪽을 건드리는 거는 무조건 불법입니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제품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구매한 제품은 타케가와 테일램프와 클리어 윙커, 그리고 스모크 윙커를 구매를 했습니다. 타케가와 테일램프는 이제 위바이크에서 구매 가능하고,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본 직구를 하셔야 됩니다. 가격도 생각보다 비싸요. 이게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하던데 어, 이거 말고도 이제 요새 좀 가짜로 나오는 그런 테일 램프가 많더라고요. 뭐 만약 자기가 하고 싶으면 뭐 그런 것도 있다. 그리고 클리어 윙커는 이제 슈퍼커브 클리어 윙커가 없어서 이제 벨리 걸 이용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많은 사람들이 했던 질문인데 어디서 사냐고. 일단 스모크 윙커, 스모크 윙커는 제가 중국에서 직구를 했습니다. 이거는 직구를 해서 쓰고 있는 제품이고, 이제 클리어 윙커는 한국에서 구할 수는 있습니다. 가격도 몇천 원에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이게 바이크뷰에 들어가서 이제 벨리 걸 구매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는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근데 만약에 자기가 곧 죽어도 이거 사야겠다 그러면 저의 인스타 아이디로 디엠을 주세요. 그럼 제가 사는 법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안 되는데? 도와주면 안 되는 건가? 불법인데? 뭐 일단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디엠을 남겨주십시오. 하지만 저는 이 제품들은 전부 다 비추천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파츠 용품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뭐 전부 다 소개를 드린 건 아니에요. 뭐 짜잘짜잘하게 더 남았는데 앞으로 할 것도 있고, 근데 튜닝이라는 게 이게 사람에 따라서 다 틀린 것 같아요. 뭐 굳이 하면 모든 부품이 다 굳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순정으로 타면 되지. 하지만 저처럼 굳이 이렇게 돈 낭비를 하고 싶다, 그 정도로 나는 커브를 이쁘게 꾸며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제가 했던 파츠들은 전부 다 추천입니다. 근데 저 같은 미친놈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또 영상을 찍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이제 조금 더 많은 걸 도전을 해야겠죠? 그래서 최근에 또 도전하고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도 하나씩 다 해보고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좋은 영상 많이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